여기에 영국 축구 커뮤니티 토트넘 홋스퍼 뉴스는 토트넘은 손흥민의 엄청난 인기, 스폰서, 티켓 판매, 미디어 노출 등으로 연간 4천만에서 6천만 파운드 약 1128억의 수입을 챙겼다고 조명했습니다. 이를 인용한 미국 골닷컴은 미국 시장은 유럽 축구 시장과 다른 시스템을 가지고 있다. 가장 상업적이며 획기적인 아이디어로 현재 축구 시장 규모 5위에서 빠르게 치고 올라가고 있다. 손흥민이라는 아이템을 영국에서보다 잘 활용할 것이며 이는 곧 LAFC의 수익을 넘어 MLS에도 큰 파급 효과를 가져올 것이다. 많은 전문가들은 영국에서의 마케팅 수입의 약 2배 이상을 보고 있다. 단 이 전망은 최소이다라고 전했습니다. 여기에 미국 댈러스 뉴스는 손흥민 선수의 댈러스 원정 경기는 단순한 MLS 정규 시즌 일정이 아닙니다. 지역 축구 팬들에게는 일생일대의 기회로 다가오고 있습니다. 라고 보도했습니다. 이어 댈러스 한인회 브라이언 전 사무국장은 손흥민 선수를 직접 볼 수 있다는 사실에 우리 모두 설레고 있습니다. 많은 한국 아이들이 손흥민 선수를 보고 축구를 시작했습니다. 그는 한국 축구 역사상 가장 중요한 인물이며 진정한 아이콘입니다. 라고 전했습니다. 손흥민 선수를 보기 위해 티켓 수요가 폭발적으로 증가했습니다. 매체는 현재 도요타 스타디움은 공사로 인해 수용 인원이 9,000석에 불과합니다. 예매 사이트에 따르면 평균 티켓 가격은 166달러에서 366달러, 약 23만원에서 50만원에 달했습니다. 최고가는 1,449달러 약 201만원 수준입니다. 같은 경기장에서 열리는 일반 경기의 티켓 가격이 51달러에서 78달러, 약 7만원에서 10만원인 것을 감안하면 손흥민 선수의 효과는 절대적입니다. 라고 밝혔습니다. 손흥민 선수의 MLS 합류는 단순한 스타 영입을 넘어 즉각적인 흥행 효과를 입증하고 있습니다. 앞서 LAFC의 존 소링턴 단장은 손흥민 선수의 유니폼은 현재 2주 연속 전 세계 스포츠 선수 중 판매율 1위입니다. 리오넬 메시, 크리스티아누 호날두, 르브론 제임스 선수보다도 많이 팔리고 있습니다. 라고 주장했습니다. 입단 기자회견에서도 손흥민 선수의 인기를 느낄 수 있었습니다. 당시 현장에 있던 폭스 소속 해설가 존 라구나는 치차리토나 카를로스 벨라 선수의 입단 기자회견에도 참석했지만 손흥민 선수처럼 많은 언론과 기자들이 몰린 경우는 처음이었습니다. 심지어 로스앤젤레스 시장까지 행사에 참석했습니다. 라며 놀라워했습니다. FC 댈러스는 득점보다 실점 많은 팀인데요. 서부조 11위로 하위권 약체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특히 FC 댈러스는 올 시즌 실점 46점으로 득점 38점보다 많습니다.
지난해에도 하위권 최종 11위에 머물다 시즌을 마무리했습니다. 스포츠 전문 매체 더스코어에 따르면 베팅 업체들도 LAFC의 우세에 무게를 두고 있는데요. 현재 베팅 업체들은 LAFC의 승리를 점치고 있습니다. 홀링스헤드는 22일 미국 캘리포니아주 LA에 위치한 BMO 스타디움에서 진행된 훈련 뒤 가진 미디어 인터뷰에서 손흥민은 솔직한 성격으로 농담도 잘하고 그래서 동료들을 즐겁게 해준다고 말했습니다. 이날 인터뷰는 온라인과 오프라인으로 동시에 진행됐습니다. 그는 이어 손흥민은 또 팀 내에서 가장 친절한 선수 중 한 명이며 그 어떤 선수와도 잘 어울린다. 문화와 언어가 달라도 전혀 문제가 되지 않는다. 항상 미소를 잃지 않으며 그래서 매우 밝은 선수다라고 덧붙였습니다. 또한 손흥민은 공을 지켜내며 전개를 만들어가는 능력이 뛰어나 수비진에도 큰 도움이 된다고 말했습니다. 끝으로 이제는 손흥민이 수비 진영까지 내려와 볼을 받아주면서 공격 패턴도 훨씬 다양해졌다. 손흥민은 정확한 패스를 찔러주는 능력도 탁월해 수비에서 공격으로 전환되는 과정이 더 매끄러워졌다고 덧붙였습니다. 스티븐 체룬돌로 LAFC 감독은 손흥민의 축구 지능과 리더십, 적응력을 칭찬했는데요. 체룬돌로 감독은 경기 전 진행된 기자회견에서 손흥민은 적응하는데 아무 문제가 없는 것 같다. 그가 훈련장에서 보여주는 미소를 보면 행복해 보인다며 그는 선수들의 동기부여가 된다. 손흥민 같은 훌륭한 선수와 함께하면 다른 선수들도 자신감을 얻는다고 밝혔습니다. 손흥민은 성격 좋고 리더십 있기로 정평이 나 있는 선수며 주장을 맡은 경험도 있어 어떤 선수와도 잘 지내는 편인데요. 실제로 토트넘 시절 함께한 브레넌 존슨, 파페사르 등은 손흥민을 친형처럼 따르는 모습을 보인 바 있습니다. 체룬돌로 감독은 손흥민이 경기장 안팎에서 보여주는 행동에 만족감을 드러냈습니다. 그는 손흥민에게 가장 눈에 띄는 부분은 축구 지능과 리그 적응력이다. 그는 짧은 시간 안에 팀플레이 방식을 구현하는 능력을 갖췄다며 이미 손흥민이 이런 역할을 충분히 수행할 수 있는 선수라는 사실을 알고 있어 놀랍지 않다고 말했습니다. 이어 손흥민은 상대 수비수들의 집중 견제를 받을 수밖에 없다며 이로 인해 드니, 부앙가, 다비드 마르티네스 같은 공격수들에게 더 많은 공간과 기회가 만들어지고 있다고 평가했습니다. 손흥민 선수는 단순히 MLS로 이적한 유럽 스타가 아닙니다. 그는 여전히 최고 수준의 무대에서 경쟁력을 유지할 수 있는 역량을 갖춘 선수입니다. 손흥민 선수의 MLS 도전은 미국 현지에서도 큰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미국 스포츠 전문 매체 ESPN은 최근 메이저리그 사커 MLS에 합류했던 20명의 슈퍼스타를 분석하며 성공과 실패를 가른 기준은 나이가 아니라 지속 가능한 경기력이라고 강조했습니다. ESPN은 데이비드 베컴 선수를 시작으로 티에리 앙리, 웨인 루니, 즐라탄 이브라히모비치, 리오넬 메시 등 한 시대를 풍미했던 선수들의 MLS 도전기를 집중 조명했습니다.
흥미롭게도 단순히 나이가 많다고 실패한 것은 아니었습니다. 성공한 선수들의 평균 연령은 32.4세, 실패한 선수들은 31.4세였습니다. 나이가 많은 쪽이 오히려 평균적으로 성공률이 높았습니다. 관건은 마지막까지 유럽 최고 수준에서 경쟁력을 유지했느냐였습니다. 베컴 선수는 LA 갤럭시에서 MLS의 브랜드 가치를 향상시켰고, 루니 선수는 워싱턴에서 뛰어난 경기력과 리더십을 발휘했습니다. 즐라탄 선수는 LA 갤럭시에서 56경기 52골이라는 놀라운 기록으로 리그에 강한 인상을 남겼습니다. 메시 선수 38세는 여전히 인터 마이애미에서 리그를 지배하며 MLS의 레전드 반열에 올랐습니다. 반면 로렌초 인시네, 올리비에 지루, 가레스 베일, 세르단 샤키리 등은 실패한 사례로 언급되었습니다. 이들은 이름값에 비해 유럽 무대 마지막 시즌부터 기량 하락세가 뚜렷했고 MLS에서도 존재감을 보여주지 못했습니다. ESPN은 MLS는 은퇴 무대가 아니다라면서도 여전히 많은 스타들이 선수 경력을 마무리하는 곳인 것은 사실이라고 지적했습니다. 다만 중요한 것은 이름값이 아니라 현재 경기력이라고 강조했습니다. 2025년 여름 MLS로 이적한 스타 선수들의 미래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ESPN은 손흥민 선수와 토마스 뮐러 선수를 비교하며 손흥민 선수의 높은 가능성을 제시했습니다. 손흥민 선수는 2024년도 시즌 토트넘에서 60% 이상의 출전 시간을 기록했고 시장 가치 또한 2천만 유로 이상으로 평가받았습니다. 이는 손흥민 선수가 여전히 유럽 최고 수준의 무대에서 경쟁력을 갖춘 선수임을 객관적으로 증명하는 지표입니다. 반면 뮐러 선수는 바이에른 뮌헨에서의 출전 비율이 40%로 감소했고 시장 가치 또한 600만 유로까지 하락했습니다. ESPN은 뮐러 선수는 과거의 명성에 가까운 반면 손흥민 선수는 프리미어리그에서도 통할 만한 경쟁력을 유지한 채 MLS로 이적했다고 평가했습니다. MLS의 성공적인 선수들은 공통적으로 유럽 무대에서 마지막 시즌까지 주전으로 활약했습니다. 손흥민 선수는 이러한 조건을 충족하는 대표적인 사례입니다. 베컴 선수는 MLS의 상업적 가치를 높였고 루니 선수와 즐라탄 선수는 리그의 전술적, 실력적 수준을 향상시켰습니다. 메시 선수가 MLS를 세계적인 리그로 끌어올린 상황에서 손흥민 선수는 아시아 최초의 진정한 MLS 슈퍼스타로서 새로운 가치를 창출할 수 있는 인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ESPN은 손흥민 선수가 한국이나 아시아 시장에 국한되지 않고 이미 프리미어리그에서 검증된 스타이자 글로벌 브랜드 파워를 갖춘 선수라고 분석했습니다. 따라서 MLS의 손흥민 선수를 통해 얻을 수 있는 효과는 단순한 경기력 이상의 의미를 지닌다고 전망했습니다.
LAFC는 최근 가레스 베일, 조르지오 키엘리니, 올리비에 지루 등 여러 스타 선수들을 영입했지만 대부분 짧은 활약에 그쳤습니다. 그러나 이번 손흥민 선수 영입은 다릅니다. 손흥민 선수는 여전히 최고 수준의 경기력을 보장하는 스타이며 전 세계 팬들의 관심을 LAFC와 MLS로 끌어올 수 있는 잠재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LAFC는 이미 손흥민 선수를 중심으로 한 마케팅 전략을 본격적으로 추진하고 있습니다. 한국과 아시아 팬층은 물론 프리미어리그 시절부터 손흥민 선수를 응원해온 전 세계 팬들의 시선이 LAFC와 MLS로 집중되고 있습니다. MLS 전문가들은 손흥민 선수가 루니 선수나 즐라탄 선수처럼 MLS 무대에서도 위협적인 공격력을 보여준다면 아시아 출신 최초의 MLS 레전드로 기록될 가능성이 높다고 분석했습니다. 결국 모든 것은 경기장에서 증명되어야 합니다. ESPN은 MLS에서 성공하는 선수는 이름값이 아니라 마지막까지 유지하는 기량으로 증명된 선수라고 강조했습니다. 손흥민 선수는 이미 이러한 조건을 충족하고 있습니다.